오늘의 읽을 책은 각룡의 조상 프로토케라톱스입니다. 글 푸른 숲 글방, 그림 차진영.
그런데 프로토케라톱스가 아까 타보셨을 때 제가 빼먹었어요.
그럴까요? 각룡의 조상 프로토케라톱스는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읽어보자. 햇살이 따사로운 아침이었어요. 초목들이 우거진 숲에는 상쾌한 기운들이 맴돌았어요. 와, 꽃들이 예쁘게 피었네. 생강나무 꽃이 햇볕을 받아 더욱더 아름답게 빛났지요. 그때 이곳을 투덕투덕 걸어오는 무리가 보였어요. 누구일까요?
프로토케라톱스.
음, 음, 생강꽃이 이렇게, 생강나무 꽃이 이쁘구나. 커다란 머리 장식을 한 프로토케라톱스들이었어요. 처음 뿔이 있는 공룡이라는, 아, 처음 뿔이 있는 얼굴이라는 뜻의 이름을 가졌지만 얼굴에 뿔다운 뿔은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커다랗고 위협적인 뿔 대신 작은 돌기와 작은 돌기와 날카롭게 부, 구부러진 입을 가지고 있었어요. 원통 모양의 몸에 튼튼한 근육을 가진 프로토케라톱스들은 몸집이 작은 새끼들을 둘러싸고 안쪽에서 걷게 했어요. 그래야 연약한 새끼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었지요. 사나운 육식공룡들 때문에 늘 긴장을 늦출 수 없었어요. 엄마 아빠가 아기를 보호하는 방법인가 봐. 초목이 울창하게 우거진 곳에 다다르자 프로토케라톱스들이 얌얌 쩝쩝 식사를 시작했어요. 프로토케라톱스가 땅 위로 삐쭉 올라온 나무 뿌리를 물었어요. 그리고 날카롭게 구부러진 입으로 뿌리를 뚝 끊어냈어요. 와, 뿌리도 먹나 봐. 프로토케라톱스는 턱의 힘이 아주 셌어요. 식물의 질긴 줄기부터 딱딱한 뿌리까지, 나무 뿌리까지 모두 먹을 수 있었지요. 와, 대단한데? 프로토케라톱스는 이빨이 약했던 다른 초식 공룡들에 비해 아주 튼튼한 이빨을 가지고 있었어요. 입안에 이빨이 꽉 들어차 딱딱한 뿌리도 잘 씹었죠. 덕분에 소화를 잘 시킬 수 있었어요. 프로토케라톱스가 식사를 하고 있었던 그때였어요. 누가 나타났어?
벨로키라.
헉, 그러네. 갑자기 평화롭던 숲속이 소란스러워졌지요. 날렵한 사냥꾼 벨로키랍토르들이 나타난 거예요. 눈이 나쁜 프로토케라톱스들은 벨로키랍토르들이 가까이 다가오고 나서야 위험에 빠졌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어떻게 무리에 맞설까? 프로토케라톱스들은 벨로키랍토르들을 막아섰어요. 와우, 용감한데? 벨로키랍토르들은 새끼에게 접근할 틈을 찾기 위해 프로토케라톱스 주위를 빙글빙글 돌았죠.
프로토케라톱스들이 위협적으로 울부짖었어요. 어떻게 울부짖었을 것 같아? 아, 무섭네. 새끼들이 위험에 처하자 몹시 사나워진 것이었지요. 벨로키랍토르들은 먹잇감을 향해 쉽게 덤벼들지 못했어요. 어머나, 깡 깨물었네.
이거.
슬금슬금 눈치를 보던 벨로키랍토르 한 마리가 프로토케라톱스 무리 가까이로 다가갔어요. 그러자 화가 난 프로토케라톱스가 달려들어 벨로키랍토르의 발을 꽉 물어버렸어요.
아주지 않는데.
어, 아프겠다. 벨로키랍토르가 고통스럽게 울부짖었어요. 발톱을 세워 얼굴을 공격해봤지만 프로토케라톱스는 싸움에서 밀리지 않았어요. 용감하다.
이거.
다른 벨로키랍토르가 프로토케라톱스의 목을 노리고 뛰어올랐어요. 하지만 목 뒤에 덮고 있는 프라, 프로토케라톱스의 주름 장식 때문에 제대로 된 공격을 할 수 없었죠. 목을 이렇게 보호해줬나 보다. 그치? 응.
응.
물결 모양의 주름 장식은 단단한 뼈로 이루어져 있어서 포식자들로부터 목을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했어요. 아, 그랬구나.
응. 여기 밥해요.
음, 기가 죽은 벨로키랍토르들은 슬그머니 도망쳤어요. 어, 벨로키랍토르들도 사냥에 실패했던 적이 있었네. 그치? 싸움이 끝나자 프로토케라톱스들은 몹시 지치고 말았어요. 잠시라도 편하게 쉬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지요. 포식자가 나타난 이상 더 안전한 곳으로 옮겨야 했어요. 모두가 지쳐있는 지금 다른 공, 육식공룡이 나타난다면 무리 중 누군가는 먹잇감이 될 테니까요. 프로토케라톱스들은 다시 무리를 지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와, 물 먹으러 왔다. 물가에 도착한 프로토케라톱스들이 주변을 살펴보았어요. 근처에 포식자가 없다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야 프로토케라톱스들은 경계를 풀었어요. 편안하게 목을 축이고 물을 뜯어먹었지요. 새끼 프로토케라톱스가 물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았어요. 그리고 고개를 들어 어미 프로토케라톱스를 보았지요. 조금 전 싸움으로 생긴 어미의 상처가 붉은 피로 물들었어요. 엄마 여기 다쳤네. 어머나 세상에. 새끼에겐 목을 보호해줄 만큼 큰 목, 큰 주름 장식이 없었어요. 어미에게 어미처럼 몸이 커질 때까지는 무리의 도움을 받으며 자신을 노리는 육식공룡들의 공격을 피해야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머리 주름 장식도 목 뒤를 덮을 만큼 커지고 입도 더 날카롭게 자랄 거예요. 엄마처럼 된대. 그때가 되면 더 이상 어미 뒤에 숨어있지 않아도 될 테지요.
이거.
프로토케라톱스는 어떤 공룡일까요? 프로토케라톱스는 뿔이 있는 공룡의 조상이에요.
엄마, 이건 어떤 차이야?
응?
이건 어떤 키야?
음, 이 키는 백칠십이래. 잠깐만 여기 마저 읽고 도와줄게. 하지만 새끼가 위험에 처하면 아주 사나워졌는데요. 몽골 고비 사막에서 벨로키랍토르와 뒤엉켜있는 프로토케라톱스의 화석이 발견되기도 했어요. 음, 그랬구나. 자, 키는 이게 백칠십의 키인데, 어, 이렇게 백칠십 정도 되면 너네들가 거의 일 미터 정도 되니까, 음, 너네 둘을 합친 키가 이 정도 되는 거지.
누구야? 이,
자, 크기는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이 미터는 어떡해?
너네, 어, 꿀끼님을 두 명을 합친 키가 이 미터죠?
네.
그러니까 꿀끼 하나, 꿀끼 둘 하면 이게 둘 되는 거죠.
그래, 우리 합체해보자.
프로토케라톱스가 되는 거예요.
근데 나 다리 아픈데?
<laughs> 프로토케라톱스의 키가 되고 싶어요?
엄마, 나 똥을 좀.
몸무게는 백팔십에서 이백 킬로그램, 식성은 초식이었어요.
이렇게 해자. 안 돼.
음.
내가 들어야 돼, 너.
음.
그런데 포도케라톱스는 아시아사, 아시아에서 살았대.
어디서 살았을까? 아시아에서 살았대요.
근데
어느 시대에 살았을까? 트리아스기, 쥐라기, 백악기는 중에 백악기 후기에 살았네.
배가 근데
같은 시력에 살았던 공룡으로서는 칭타오사우루스가 있네요.
찐타다.
음, 칭타오사우루스는 도마뱀, 칭타오의 도마뱀이라는 뜻이에요. 중국의 칭타오 지역에서 발견되어서 붙은 이름이에요. 머리에 커다란 돌기가 솟아나 있었는데 이 돌기를 이용해서 암컷에게 구애를 했대요. 몸무게가 삼 톤에서 사 톤이니까, 어, 트럭이 하나에 일 톤 트럭이 있으니까 그 트럭에 세 대나 네 대 정도 되는 거야. 키가 굉장히 컸네.
포도케라톱스는 뭐지?
프로토케라톱스는 눈이 시력이 나빠서 가까운 곳에 있는 것만 잘 볼 수 있었대. 입, 입이 날카롭게 구부러져 있었어요. 턱의 힘도 좋았지요. 머리, 물결 모양의 주름 장식이 목덜미까지 달아나 있어 포식자들로부터 목을 보호할 수 있었어요. 다리, 뒷다리가 앞다리보다 길어서 등이 둥글둥글 굽어 있었어요.
시원아, 일로 와. 저 여기도.
다음에 또 읽어보자.
보는 이거.
각룡의 조상 프로토케라톱스였습니다.
나 이거.
끝.
이것도 있고. 박시원 빨리 와.